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한국환경연구원 정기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년 KEI 물 심포지엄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KEI 물 심포지엄은 자연의 회복과 인간의 지혜를 활용한 물 위기 극복 방안이라는 제목으로 개최되었습니다. 기후위기, 극한 홍수 가뭄, 물 환경 변화 등 복합적인 물 관리 여건 속에서 국민을 물 재해로부터 보호하고 지속 가능한 물 환경 관리 실현에 대한 정책과 제도 개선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오늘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행사는 총 두 세션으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첫 번째 세션은 어, 통합 물관리 이 점 영 시대의 물관리 정책을 주제로 발표와 토론이 진행됩니다. 발표는 환경부 물관리총괄과 이종영 과장님, 한국환경연구원 국토환경연구본부 강영식 본부장님, 물관리연구실의 한혜진 박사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어지는 토론을 위해 한국환경연구원 이병국 박사님께서 좌장을 맡아주셨으며 명지대학교 이창희 교수님, 고려대학교 유철상 교수님, 건국대학교, 건국대학교 권지향 교수님, 먹는물 네트워크 백명수 이사님께서 토론에 참석해 주실 예정입니다. 두 번째 세션은 에이아이 시대의 물관리 혁신 대안을 주제로 발표와 토론이 진행, 진행됩니다. 발표는 강원대학교 임경계 교수님, 서울시립대학교 차윤경 교수님, 세종대학교 권현환 교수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토론을 위해 한국환경연구원 박창석 경영부원장님께서 좌장을 맡아주셨으며 충남대학교 안광국 교수님, 세종대학교 허진 교수님, K워터연구원 에이아이 연구센터 김성훈 센터장님, 한국환경연구원 물관리연구실 이문환 박사님께서 토론에 참석해 주실 예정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한국환경연구원 김홍균 원장님께서 개최 개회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 제가 이제 축사를 케이아이에서 어, 이제 한 게 한 열 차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아직은 낯섭니다. 예, 근데 이제 축사할 때마다 항상 어, 여러분들이 다 귀빈이다, 네, 참여해 주셔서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발표자분도 많고 또 패널분들도 많고 숫자를 세보니까 한 이십 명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분들한테 다 일일이 고맙다고 고맙다고 하기도 그렇고, 또 그리고 누구를 빼뜨리면은 또 오히려 아니한 것만 못한 그런 것이어서 무슨 식으로 말을 열까 이렇게 하다가, 아, 이 더운 여름 이제 거의 끝나간다고는 하지만은 이 더운 여름에 이렇게 어렵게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다 귀빈이다. 아, 그래서 저는 예, 감사를 모든 분들한테 다 아, 드리고 싶다라고 전합니다. 예. 예, 방금 전에도 제가 얘기한 것처럼 올 여름은 참 덥더라고요. 예, 제가 에어컨을 거의 쓰질 않는 사람인데, 아, 올해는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이 또 길었고, 어, 그리고 폭염뿐만 아니라 홍수도 또 왜 이렇게, 이렇게 심한지요. 예, 하루 내린 양이 일 년치 내린 양하고 뭐 버금간다 그런 그 소식도 있었고, 하여간 엄청났습니다. 그게 이제 에, 기후위기로 어, 귀결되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다루는 거는 기후위기하고는 조금 다른 게 볼 수도 있는 것이잖아요. 이제 물위기다. 저는 그 물위기는 근데 결국은 음, 폭염과 음, 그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가뭄, 그리고 또, 어, 폭우로 인한 아주 홍수, 엄청난 그 물폭탄이 터지면서 우리가 실제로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기후위기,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룰 물위기라는 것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위기라는 거는 함부로 쓰면 안 되는데 이게 일상화된 것 같고, 어, 그리고 그 강도, 기간, 뭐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세지는 것 같은 느낌, 음, 일종의 그 괴물이 나타나갖고 우리를 공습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 케이아이에서 마련한 그 심포지엄은, 예, 저는 뭐, 어, 제가 이제 몸담고 있는 기관이라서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예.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엄청나게 중요한 주제, 그리고 아주 시가 적절한 음, 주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에, 오랜 동안 우리 케이아이는 음, 에, 이런 그 물관리 문제와 관련해서 어, 연구를 해왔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그 행사를 이천십 년도부터 해갖고 격년제로 해갖고 어, 크게 치르고 있습니다. 이 행사가 우리 케이아이에서 봤을 때는 이제 중요하다고 보는 게, 그 우리 물관리 연구실이 있는데 물관리 연구실에 그 이십 분 정도가 있습니다. 연구진이 이십 분 중에 상당수가 여기 와 있습니다. 예, 지금 케이아이가 거의 저 <laughs> 공백 상태가 있습니다. 물관리는 연구를 거의 안 하고 여기 와 있다. 그 정도로 아, 케이아이가 아, 매진하고 있는 분야가 또 이쪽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예.
에, 오늘 그 주제를 보면은 음, 뭐 키워드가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그죠? 회복력, 뭐 지혜, 그리고 물위기 극복. 어느 거를 키워드로 할까요? 저는 물위기 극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저에 왜 저렇게 그 타이틀이 걸렸을까 생각해봤어요. 예. 아, 회복력과 인간의 지혜를 믿는다. 어떤 그 신뢰를 하면서도 그 물위기에 대해서 뭔가 극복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저는 물위기 극복 방안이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물위기 극복을 어떻게 할 것이냐와 관련돼서 설왕설래가 있을 것 같은데, 다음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그 세션을 보면은 거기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세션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통합물관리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에이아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음, 제대로 우리가 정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그 통합물관리를 통해서 어, 수량과 수질을 제대로 관리하고 지표수, 지하수를 통합해서 관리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수리권도 통합하고 뭐 등등 이런 것이 그 통합물관리의 어떤 큰 그 맥락에서 이루어지는 내용들 아닙니까? 예. 그리고 요즘 말하는 에이아이를 동원해 갖고 이용해서 어, 예측력을 높여 갖고 그 위기를 그래도 좀 극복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오늘 그 세션에 나와 있는 내용이다라고 봅니다. 예. 예, 특히 그 통합물관리 쪽과 관련돼서는 제가 좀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이제 분야입니다. 예, 예, 통합물관리와 관련돼서 예, 단순히 조직의 통합만이 아니라 아, 어떤 실질적인 통합물관리가 이루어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특히 예, 이번 그 여름에 그 폭우, 어, 그리고 이제 가뭄 이런 걸 겪으면서 어, 통합물의 필요성은 이제 더 좀 절실하게 느끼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에, 오늘 아무쪼록 어, 우리의 그 지혜를 모아서 어, 구체적이고 어, 실행 가능한 어, 대안, 극복 방안을 에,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지혜를 우리 다 같이 모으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주신 김홍균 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국회 물포럼 회장이자 국회의원이신 한정애 의원님의 축사입니다. 의원님께서는 부득이한 사정으로 현장, 현장 참석이 어려워 축사 영상으로 대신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회 물포럼 회장 한정애 국회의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환경연구원 물 심포지엄 개최를 축하합니다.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김홍균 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당초 제가 현장에서 함께 하려고 했습니다만 정기국회 일정으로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후위기 속에서 극한 가뭄 그리고 홍수가 잦아지면서 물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강릉은 최근에는 제한급수를 실시할 만큼 가뭄에 시달렸습니다만 불과 몇 년 전에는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가 컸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언제든지 가뭄과 홍수가 복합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시대에 땜질식 처방이 아닌 에이아이 등 과학기술 기반의 통합물관리가 절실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통합물관리 일 기를 열었다면 이재명 정부는 그 완성을 이끄는 이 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심포지엄이 통합물관리 이 기 실현을 위한 첫걸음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